치즈는 두 가지 기준이 되는 원유의 종류 그리고 제조 방법에 따라 전체 여덟 가지 분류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류 기준을 잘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치즈 진열대 앞에서 어, 헤매는 상황이 조금은 줄어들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생치즈에 해당하는 리코타, 모짜렐라, 부라타는 샐러드 메뉴에서 많이 보셨을 거고요. 마스카르포네는 티라미수를 만들 때 사용하는 치즈입니다. 호불호 없이 누구나 먹기 편한 순한 맛이 생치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수분량이 많아서 유통기한이 짧고 변질되기 쉬워서 구매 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드셔야 하는 치즈이기도 합니다. 연성치즈는 크게 두 가지, 껍질인 외피가 흰 곰팡이로 둘러싸인 흰색 외피 연성치즈와 외피를 무언가로 닦은 세척 외피 연성치즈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흰색 외피 연성치즈는 특유의 버섯향, 축축하게 젖은 흙냄새, 효모향 등으로 묘사되고요. 까망베르, 브리와 같은 치즈가 대표적입니다. 세척 외피 연성치즈는 소금물이나 술을 더해서 치즈 겉면을 이렇게 닦아서 숙성하는 치즈입니다. 맛보기 전에는 공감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주로 건어물, 장류, 고기의 육향까지 느낄 수 있는 치즈예요. 호불호가 강하고 매니아들이 선호하는 치즈라 대중성이 다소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단단한 혹은 더 단단한 치즈로 안내할 수 있는 반경성 치즈와 경성 치즈로 분류됩니다. 먼저 반경성 치즈는 손으로 이렇게 휘어보면 살짝 탄성을 가지면서 단단하지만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반대로 경성 치즈는 휘어보면 툭 부러지는 건조함을 보이는 치즈예요. 이 두 가지 분류의 치즈에서는 공통적으로 버터나 견과류, 건과일, 꽃향기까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시로 보여드리는 이탈리아의 고르곤졸라, 영국의 블루스틸턴, 프랑스의 로크포르는 죽기 전에 먹어봐야 할 세계 삼 대 블루치즈에 해당합니다. 생산 국가에 따라 서로 다른 푸른 곰팡이 치즈이고요. 각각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톡 쏘는 날카로운 매운맛과 강한 짠맛이 특징입니다. 앞서 설명한 치즈들이 제조상의 차이로 분류한 결과라면 염소젖 치즈는 가축의 종류가 염소라는 이유만으로 별도로 분류하는 치즈인데요. 염소젖 치즈는 특유의 맛과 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이 치즈는 좋아하는 분들은 허브향으로 묘사하기도 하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양고기의 누린내 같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내해드린 치즈는 바로 가공치즈입니다. 가공치즈는 미생물이 살아있는 상태의 자연치즈를 기본 원료로 해서 추가적인 맛과 향을 내기 위한 첨가물을 더한 뒤 고온의 환경에서 한 번 더 재가공한 상태의 치즈로 소위 죽은 치즈로 묘사하기도 하지만 나쁜 치즈라고 하기보다는 성격이 다른 치즈라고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가공치즈는 맛에서 대중성이 있고 유통기한이 긴 점, 그리고 가격면에서도 저렴한 장점을 가집니다. 이렇게 치즈의 분류 기준을 이해하고 계시다면 앞으로 새로운 치즈들을 만났을 때 먹어보기 이전에 치즈의 맛을 살짝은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